자, 이차 방정식 활용. 그 다음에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말 그대로 근과 계수의 관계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 어, 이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씨는 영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. 요게는 근이죠. 근. 근이고 요거는 계수입니다. 계수. 그러면 계수가 A가 있고 B가 있고 C가 있고 근은 알파와 베타가 있습니다. 그죠? 그럼 요 놈하고 요 놈하고 어떤 관계에 있느냐, 그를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에 어떤 관계에 있느냐라고 쓰는 겁니다. 그래서 해봤더니 두 근을 합하면, 두 근을 합하면 마이너스, 마이너스하고 A분의 B 하면 같더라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두 근을 곱했더니 요 계수들을 보면은 A분의 C를 했더니 같더라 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근과 계수 관계. 그럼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, 두 근의 곱은 마, 아, A분의 C 이렇게 외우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증명, 그쵸, 설명을 해봅시다. 그러면 요거는 이차 방정식 있고 두 근을 알파 베타라기 때문에 우리 그 뭡니까, 근의 공식을 써서 이렇게 구할 수 있죠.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, 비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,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 이렇게 두겠죠. 그럼 얘를 더해 봅시다. 얘를 더하고 얘를 더하고 했더니 분모는 이분의 a로 그대로 가고 없어지는 게 이게 없어지죠. 남는 게 마이너스 이비가 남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약분 됐더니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됐고, 곱해 봅시다. 이렇게 곱해 보면 분모는 사에이 제곱이 되고, 그죠? 요게 뭐가 됩니까? 플러스 b제곱. 그럼 요거는 근호 안에 벗어, 벗, 벗겨지니까, 그죠? 합차 공식이니까 얘 거 제곱 마이너스 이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이렇게 됩니다. 근호 벗기면 얘 없어지죠. 그죠? 남는 거 사에이씨만 남겠죠. 그때 사에이 약분되고 여기도 사에이 약분되니까 A 남고 C 남고 맞는 얘기네요. 어, 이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 관계는 그 내용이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로 계산하면 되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로 무척 단순하지만 고교 수학의 전단을 걸쳐 등장하는, 등장하는 굉장히 중요한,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.
음, 자, 이 차 방정식의 작성. 자, 거꾸로 두 근이 주어지면, 그쵸? 알파와 베타라는 게 주어지면 계수가 일일 때, 그죠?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는 얘기입니까? 그쵸? 알파 더하기 베타가 들어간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 여기에는 두 근의 곱이 들어간다, 이런 얘기로, 얘기입니다. 당연한 얘기겠죠, 그죠? 왜냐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뭐가 되는 겁니까? 어, 알파 더하기 베타인데 그 계수가 일이라는 얘기는 얘가 일이라는 얘기죠. 그죠? 그러면 마이너스 일분의 b는 알파 더하기 베타. 따라서 마이너스 b는 알파 더하기 베타 이래 되니까, 그죠? 요거 마이너스 b 대신에 요거 쓰면 되는 거죠. 곱도 마찬가지죠. 그죠? 알파는 마이, a분의 c인데 이게 일이니까 그냥 c가 되는 거죠. 그래서 c 자리에 이게 들어갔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 차 방정식의 작성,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하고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은 요렇게 일단 정리할 수 있겠죠. 인수로 x 마이너스 알파, x 마이너스 베타. 요걸 정리하면 요렇게 된다라는 겁니다. 이 차 방정식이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, 즉 계수가 일이 아니고 요 a가 살아있어요. 그러면 a 앞에다 두고 뒤에 거 인수로 이 차 방정식을 만들면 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c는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하면 근과 계수 관계에 의하여 알파 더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에이비, 알파 베타는 에이브씨이므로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다음과 같이 인수분해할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자, 얘를 A, A를 묶어 볼게요. 그러면 A 묶었으니까 여기는 A만 남고 여기 A 없으니까 A분의 B, 여기는 A분의 C 이렇게 되겠죠. 그죠? 근데 그 A분의 B를 뭐라도 요 A분의 B를, 그쵸, 마이너스 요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, 요 A분의 C를 대신 여기 알파 베타를 넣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리고 또 요거는 또 알파와 베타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서 인수분해가 되죠. 그래서 요런 인수분해 됐습니다. 가정을 중요시하고 한번 여러 번 따라 보세요. 따라 해보세요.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알파, 아, 삼은 두 근을 알파 베타를 한다. 요걸 구하라 됐습니다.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하여 두 근의 합, 두 근의 곱을 구해본다. 식의 값을 구할 때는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자주 이용한다 되어 있습니다. 자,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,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삼. 요거는 요렇게 풀 수가 있죠. 전개하면. 그럼 여기다가 여기다가 대입해서 풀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통분 알파 베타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변형 공식 쓰면 이렇게 전개되죠. 알파 베타와 알파 더하기 베타 다 대입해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이것도 인수분해 공식 써서 전개 공식이죠. 곱셈 공식 써서 대입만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이 있고 요거의 이 차 방정식 두 근의 비가 삼 대 이일 때 m을 구하시오. 양수 m입니다. 두 근의 비가 m 대 n이라 그러면 하나를 두 근의 비니까 m 알파 n 알파로 두는 게 좋습니다. 이 비가 다시 정상적으로 올 때는 최대 공약수, 최대 공약수가 그죠, 사라져 있죠. 그걸 다시 살리는 겁니다. 차가 k일 때는 하나는 알파, 하나는 알파 더하기 k로 둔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 요게 두 근이죠. 알파, 이 알파, 삼 알파, 알파는 당연히 영보다 크다 돼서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이분의 m이 될 거고, 십 알파는 m, 두 근의 곱은 알파 제곱이 될 거고, 알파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데 양수다 라고 그랬으니까 양수다 그랬으니까 일만 되겠죠. 대입해서 m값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차가 있으니까 하나는 알파, 하나는 알파 더하기 사, 두 근의 합은 오분의 m, 십 알파 더하기 이십은 m, 두 근의 곱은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. 그죠? 완전 제곱이 되네요. 그럼 알파는 마이너스 이, 그래서 m값도 구하면 되겠습니다. 두 수를 근으로 하고 이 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, 얘가 근이란 얘기입니다. 그죠? 그럼 중간에는 마이너스 두 근의 합, 그 다음에 플러스 두 근의 합, 여기는 마이너스 쓰고 두 근의 합, 여기는 그냥 두 근의 곱, 계산하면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도 마이너스 붙이고 두 근의 합, 그냥 곱하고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마이너스 붙이고 두 근의 합, 그 다음에 그냥 두 근의 곱 정리해서 하면 되겠습니다. 이 차 방정식이 있고 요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했습니다. 다음을 두 근으로 하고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, 이제 얘가 두 근이란 얘기죠. 그죠? 그러면 일단 여기서 두 근의 합은 오, 두 근의 곱은 칠, 두 근의 합이랬으니 새롭게 만들어진 이 차 방정식 말하는 거죠. 두 근의 합이죠 이게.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되고 답은 칠, 두 근의 곱 이렇게 정리가 되죠. 그러면 십삼. 그럼 대입하면 되죠. X제곱하고 플러스 칠은 마이너스 칠 엑스로 들어가야 됩니다. 십삼은 그대로 들어가도 됩니다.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거가 두 근의 합이니까 곱셈 공식 적용해서 십일 구하고, 요거는 그죠, 합해서 알파 베타 전체의 제곱을 바꾸고 칠의 제곱에서 사십구, 그래서 이 차 방정식 x제곱, 여기 중간에는 합은 마이너스로 들어갑니다. 곱은 그대로 가도 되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